안녕하세요, 민트못난입니다. 제가 지금 뭔가 기분이 완전 기분이 완전 좋아요. 왜냐? 교환한 게 왔어요. 우편으로 왔고요. 이렇게 키다란 택배이 왔어요. 이렇게 완전 완전 푸짐푸짐한 것 같아요. 음. <coughs> 교환 후기인데요. 엽이 언니, 엽, 엽떡 할 때 그 엽, 이 언니입니다. 완전 크다란 택배이 왔어요. 하나, 그리고 음, <coughs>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너무 깔끔하게 왔는데요. 우편으로 온 거예요. 지금 글씨가 너무 이뻐가지고 가리기가 싫었어요. 여기 먼저 누가 보냈는지 안 적혀 있었는데 받아요. 글씨 완전히, 글씨 저 완전 됐다 이쁘죠. 민트못난이 똥글씨로 제가 민트못난이 썼고요. 여기 오 기박 이뻐요. 글씨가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여. 보이시나? 네, 일단 너무 이쁜 페코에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거? 도무송! 안전배송 도무송도 붙여주셨고, 니꺼 왔죠? 어머, 발음 너무 이상한데? <laughs> 니꺼 왔어 도무송도 붙여주셨어요. 정말 정말 고마워 언니. 저 안전배송 안배 스티커 붙여주셨어요. 페코랑 안배, 안배 도무송. 동글이 너무 귀엽다. 자, 여기는 대한민국 우편으로 보내주셨고요. 이렇게 팔백칠십 원. 잘 보이시게 팔백칠십 원 증납을 해주셨습니다. 정말 정말 팔백칠십 원 너무 감사합니다. 전 조금밖에 안 됐거든요. 뜯어볼까요? 두근거리는 순간, 태풍 떠는 게 제일 두근거리죠. 우와! 박력 있게! <laughs> 뭐하나 기분이 너무 좋아서. 음, 저랑 교환 물품은요. 언니는 저, 제가 랩핑지를 한번 샀지 많이, 많이 없었잖아요. 랩핑지 삼십 장인가? 그 정도 준다고 하고, 인스랑 썸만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일단 우르르 샷으로 보여드릴게요. 어머 어머 어머. 제가 덤, 언, 제가 덤은 안 줘도 된다고 했어요. 그럼 주면 얼마나 많이 주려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세 뭉텅이가 있는데요. 한 뭉텅이, 두 뭉텅이, 세 뭉텅이. 이거 아마 삼십 장일 거예요. 제가 언니의 wrapping지는 다 이뻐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확 받아왔어요. <laughs> 밀키, 제가 사랑하는 밀키페코도 주셨어요. 먼저 이거 체크리스트 영수증 첫 번째로 보기라고 적혀있는데 완전 각있게 접는다 이 언니. 자, 이렇게 체크리스트 영수증 첫 번째로 보기 완전 예쁘다. 자, 이거를 꼭 살려서 이 띠봉투를 한번 가, 갖도록 할게요. 저, 저 절대 안 찢어요. 흠. 띠로리. 이거 뜯는 것 때문에 시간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이것만 살렸다. 체크리스트 영수증 첫 번째로 보기라고 진짜 이쁘고 귀여운 어, 이렇게 글씨를 써주셨고요. 오세훈, 엑스 오세훈 으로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엑스를 좋아하기 때문에. 완전 이쁜, 어, 제가 이것도 보내줬더라고요. wrapping지를. 덤 없어도 괜찮아. 정말 정말 괜찮아. 헉, 체크용 비즈. <laughs> 언니 완전 센스짱. 이건 영수증이고요. 이거는 체크용 비즈 스티커까지 이렇게 체크할 때 비즈 이거 너무 아까운데 내가 그냥 쓸까? 어쨌든 이렇게 이런 큐비까지 체크용이라고 하니까 체크하면서 쓸게요. 여기 체크용 비즈 스티커. 어머머머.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세요. 떡믹 오십 장 플러스 한 장. 오, 인믹 열 장, 영수증 체크리스트, 랩믹 삼십 장 체크리스트 체크할 비즈 스티커. 오. 자, 그러면 다 제가 보이니까 보이는 영수증. 어머, 너무 귀엽다. 딱 맞아, 사이즈가. 완전 센스쟁이죠. 그래서 제가 여비 언니는 카카오 스토리에서 한번 만난, 카카오 스토리, 카카오 스토리에서 친해졌어요. 완전, 완전 귀엽죠. 완전 귀염귀염한, 귀염귀염하고 이쁜 글씨를 해주셨습니다. 영수증 한번 볼게요. 영수증 민, 게 아니라, 어, 내 성을 말해버렸어. 미안해, 여비 언니. <clears throat> 제 실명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안 고쳤네요. 이렇게 떡믹, 인믹, 랩믹 오십 장, 열 장, 삼십 장, 교환, 우편, 재판, 교환, 덤, 이벤 금지, 노. 아, 이, 이 제품 가지고 그 덤이나 교환, 재판이 뭐죠? 어쨌든 그런 거 하면 안 된대요. 후기는 사랑한다고 이렇게. 그런 거 안 할게. 절대로. 내가 꼭 간직할 거야.
영수증도 여기 있으니까 첫 번째 수봉은 끝났고요. 이제 두 번째 수봉, 떡믹, 인믹 두 번째로 보기. 두께 겁나 빵빵하네. 진짜로. 언니 완전 사랑해. 제가 이 언니를 너무 좋아해요. 이 페코, 페코 꼭 살릴 거야. 페코야! 내가 살릴 거야, 너. 기다려. 왜 이렇게 접착력이 강해? 아! 띠로리, 띠로리. 미안해요, 미안해. 칼로밖에 할 수가 없는 운명인 것 같아. <laughs> 어, 내가 칼을 어디다 놨지? 여기 있어야 되는데. 잠깐만요. <coughs> 제가 칼을 어디다 놨는지 기억을 못하는 바보입니다. 이렇게 그냥 뜯어서 말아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런 거 준비도 안 했냐, 너. 아, 진짜. 아, 그냥 뜯을게요. 아, 페코는 진짜로 살리고 싶었는데. 제가 이런 거 많이 없으니까 이런 걸 꼭 살리거든요. 제가 이런 걸 많이 없어서. 이렇게 밀키페코로 해주셨고요. 아이고. 이렇게 완전 이쁘죠? 이런 수봉을 언니가 완전 센스 있게 넣어줬어요. 이건 도안공개, 떡믹은 공항, 도안공개 되고 떡믹 오십 장에 플러스 한 장에 오십일 장이죠. 중복은 있고요. 한 종류당 세 장씩 중복이 있다네요. 괜찮아. 인믹 열 장 중복 안 되고 도안공개 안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저만 혼자 살금살금 해서 봐, 봐야겠죠. 중복 없대. 헐, 중복 있는 것도 좋지만 없는 것도 좋아요. 네, 이거는 아이고 도안공개 할게요. 떡믹이에요. 어머머머, 왜 이렇게 뜯긴데? 그냥 아이고 아이고, 이게 테이프가 너무 잘 뜯겨요. 부드럽게 뜯겨. 테이프는 버리고. 완전 여비 언니 완전 세스, 세스쟁이네. 센스쟁이인 것 같아. 진짜 여비 언니 너무 좋아해요. 발음이 약간 흔들리지만 여비 언니, 여번니, 여번니, 여번니. <laughs> 여비 언니도 되고 여번니도 될 거예요. 자, 여비 언니랑 교환 후기입니다. 헐, 너무 귀여워. 디오도 줬어. 걔 디오 막대 맞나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디오 팔을 왜 꺾는지. 조심스럽게 빨리빨리 넘길게요.
알록달록이 아, 맞나? 어, 페코! 오, 이게 뭐야? 동그리 무슨 안기빵. 왜 이렇게 깔끔하지, 조함들이? 중복 세 장씩 오십일 장을 넣어주셨습니다. 정말 감-, 고마워요. 언니 완전, 완전 제가 사랑하는 언니입니다. 진짜로 사랑해요. 다음에는 제가 낑낑 언니랑 교환한다고 했는데 그거 올릴지 안 올릴지 이거는 저 혼자 볼게요. 이제 마지막 대망의 제가 기대하, 기대하고 기다리던 랩핑, 이거 에이포일 거예요. 다 모두. 이렇게 완전 큐빅에 이렇게 이런 것들 진짜 이쁘죠? 이거 도안공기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 보시면서 하세요. 이렇게. 이거, 이거, 이거. 자, 합니다. 시작. 딱 삼십 장이에요. 어머어머어머. 제가 진짜, 어, 이, 이거, 이런 보라 색깔도 갖고 싶어 했고, 이거 이, 이름 모르는데, 밀키페코랑 이런 거, 이게 보라 색깔 딱 한 장 있네요. 이런, 이거 이렇게 양면이고요. 밀키페코도 양면. 아, 너무 이쁜 것 같아. 진짜 엽이 언니 완전 사랑, 제가 사랑하는 언니, 언니예요. 그러면, 아, 맞다. 잠깐만요. 체크를 해야겠죠? 너무 미니미니해서 너무 귀엽다. 아, 딱 한 개 남았네요. 딱 한 개는 제가 쓰도록 하죠. 아까우니까 안 쓰면 큰일 나요. 제 거는 도착했나 모르겠네요. 아, 제 거는 도착했다고 카톡에 떴습니다. 이렇게 완전 엽이 언니 사랑해주시고요. 엽이 언니가 유튜브를 하는데 공동으로 하긴 한데 이름은 안, 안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. 아이고, 이렇게 물품이 있습니다. 정말 엽이 언니, 어, 너무 좋고요. 뭐 어떻게 구독해달라는 말은 못하겠죠? 엽이 언니는 엽스라고 합니다. 말해버렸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민트못난이었고요. 구-, <laughs> 민트못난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